마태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 그 본문인데 결혼과 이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으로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어찌하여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가시는 곳곳마다 말씀을 전하시고 또 병 고친 사람들도 고치는 사역들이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는 두 종류의 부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르시고 선택을 받아서 주와 동행하는 제자들이 있고, 그리고 그냥 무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절에 보면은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님이 부르지 않았지만 예수님이 좋아서, 그 말씀이 좋아서, 또 주님께서 행하시는 기적들을 보기 위하여 수많은 무리들이 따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실 때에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어지고 제자를 삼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처음에는 무리 중에 속했던 사람들이지만은 음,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들마다 제자가 되는 겁니다. 교회 안에 무리가 있고 제자가 있습니다. 아, 선포되어지는 메시지를 통해서 아, 나를 부르셨구나 하는 것을 믿고 따르는 사람은 제자입니다.
저는 세움교회 성도들이 그냥 무리에 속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저 흘러가는 어, 시대 속에서 그냥 하나님의 아는 존재로만 믿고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나한테 하신 말씀이라고 받아들이고 어, 그게 내 말씀이구나, 말씀을 받아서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런 과정 가운데 삼 절에 보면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어, 시험하기 위해서, 넘어뜨리기 위해서. 어떤 질문을 하냐 그러면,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어떤 이유가 있어야 아내를 버리는 게 옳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당시 바리새파 안에는 두 파가 있었습니다. 율법에 대해서 좀 더 자유롭게 해석하는 힐렐파라고 하는 파가 있었고, 받은 율법에 대해서 아주 엄격, 엄격하게 지키는 삼마이파가 있었습니다. 힐렐파와 삼마이파는 서로 간에 바리새인이지만은 그 안에서 상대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하냐에 따라서 예수님은 자유주의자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다른 쪽으로는 되게 위선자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자면 모든 이유로 혼인이 가능하다라고 말한다 그러면 그 말 그대로 정말 자유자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어, 간음한 것 외에 이혼할 수 없다라고 이런, 그러니까 그 바리새인들이 받았던 율법의 말씀대로 그렇게 말한다고 한다 그러면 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은 죄인들과 친구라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어진다 그러면 그러면 어, 그 당시에도 간음 말고 수많은 이유로 어, 이혼을 하고 헤어졌는데 그 사람들과 주님은 가깝게 지내는 친구가 되어졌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되게 위선자다. 말은 그렇게 해놓고 행동은 그렇게 하네? 이렇게 된 위선자가 되어지고죠. 뿐만 아니라 당시에 특별한 이유 없이 전처와 이혼했던 그 당시에 헤롯 안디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헤로디아랑 결혼을 했죠. 만약에 예수님이 그렇게 말을 했다 들어가면 아마 세례 요한처럼 아마 죽을지도 모르겠어요. 음, 자기에 대해서 비난하는 거다라고. 나름대로의 이 바리새인의 질문 안에는 되게 이제 올무가 있었던 거죠. 어떻게 말을 하든지 걸려 넘어질도록 그렇게 말을 한 겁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을 하시냐 그러면 어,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러니까 즉 율법을 주신 대로, 율법에 기록된 대로 그렇게 얘기를 하시죠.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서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라 하는 것을 읽지 못했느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미 너희들 알지 않냐, 알지 않냐.
남자와 여자가 부모를 떠나서 한, 결혼한 사람들은 한 몸이다. 그걸 읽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들이 한 몸을 왜 갈라놓으려 하느냐? 하나님 짝지어 준 것을 왜 사람이 자꾸 나누려고 하느냐? 그걸 읽지 않았느냐? 이미 답을 알고 있지 않냐? 이 얘기인 거죠. 답을 알고 있고 하나님 뜻을 알고 있는데 왜 이것을 물어보면서 이렇게 시험하느냐? 하나님은 바리새인의 갖고 있는 생각을 읽고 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결혼이 무엇인지 부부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내려, 또 한 번 내려졌던 그 정의의 내용입니다. 주님은 어떤 이유에서든지 아내를 버리는 것은 하나님께 짝지어 주신 것을 포기하는 것과 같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여러분, 이런 말씀 앞에 물론 이제 창세기에 있는 말씀이기도 하지만은 오늘 이 시대에 그 주, 주님께서는 결혼관이 무엇인지를 얘기해 주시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일부 일처제가 주님의 뜻이고 이것은 이미 창세전부터 하나님께 정해놓으신 것인데 우리 인간이 살아오면서 일부 다처제, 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만든 것이지, 어, 하나님은 우리 아담과 하와를 만들 때부터 지으시고 만들 때부터 일부 일처제 방식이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사람이 나눌 수 없는 관계, 이게 하나님의 결혼관이죠. 근데 오늘날 세상의 결혼관들은 참 많이 이제 무너졌죠. 뭐 호주는 말할 것도 없고 한국에도 예전만 같아서도 우리가 결혼하지 않고 동거하는 것이 되게 약간 흉이었고 부끄러운 것이었는데 이제는 그게 되게 자연스러운 것이 되어졌죠. 살아보지 아니하고 어떻게 결혼하냐, 어떻게 한평생을 살 수 있냐. 그래서 동거하는 것이 되게 자연스럽습니다. 동거해야 해야지 모든 걸 다 알 수 있다. 아, 그것뿐만 아니라 결혼하지 않아도 결혼하기 전에 아기를 갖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부끄럽지 않고요. 혼수품을 만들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막 축하한다고, 결혼식 올리기 전에 아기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다, 뭐 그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호주는 남자와 남자와 결혼한다는 것이, 같은 동성끼리 결혼한다는 것이 흉이 되지 않았고 법으로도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세상에 우리는 어느덧 살아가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아이들에게 부모를 모시고 오라 할 때에도 파더, 마더를 데려오게 하지 않고 파트너를 데리고 오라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아버지 엄마가 아닙니다. 너의 파, 이제 집에 가면 아버지의 파트너 또는 엄마의 파트너를 데리고 오라, 같이 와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세상 사람들은 왜 기독교는 결혼에 대해서 그렇게 민감을 갖고 있느냐라고 질문을 던질지 모르겠습니다. 아, 왜 그런 것 같습니까? 이게 세상이 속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세워가는 가장 기본이 되고 근본이 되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지고 그리고 둘이 연합해서 서로 돕는 배필로 삼아주셨고, 그 아담과 하와의 그 결혼과 그 만남을 통해서 가정이 세워지고 또 예, 교회가, 인류가 세워지고 나라가 세워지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은 악한 사단들은 공격이 어디를 하냐면 가정을 무너뜨립니다. 동성연애가 다른 어떤 죄보다도 우리 기독교적인 입장에서 되게 민감하게 반응한 것은 그것을 허락하는 순간에 예, 모든 가정이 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정이 깨어져 버리면은 하나님이 세우신 이 세상의 전체적인 기존 질서가 다 무너져 버리는 것입니다. 예, 근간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 안에서 우리는 결혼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예, 오늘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결혼관이라도 제대로 붙잡고 살아가게 되어지면 근간은 흔들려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게 되어지고요. 세상의 모든 가치관이만 흔들려져 가고 있는데 정말 저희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바르게 세워가고 우리 자녀들에게 바로 가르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칠 절을 보게 되어지면 바리새인이 예수님에 대한 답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 버리, 어, 주어 버리라고 하, 어, 주, 주어서 어, 내보내라고 얘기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죠. 이혼 증서를 받으면 다 뭐냐면 이혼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러면 모세를 통해서 그렇게 하게 하셨습니까? 뭐 이런 거죠. 그때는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그렇다. 아내 버림을 허락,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않다. 어, 그들의 완악함이라고 한다는 말은 그 당시는 여자들의 그 위치라는 것이 너무도 힘이 없었어요. 결혼해서 남자랑 살다가 남자의 마음에 맞지 아니하면 그냥 내쫓아버렸던 것이 되게 쉬웠거든요. 그런데 남자들이 아내를 내쫓는 가정 가운데 그 아내를 바깥에 남편 없이 살 때에 살만한 기반을 만들어 주고 쫓아낸 게 아니라 그냥 쫓아버리면 정말 그 여자는 남자 없이 살 수 없는 그 시대에 너무나 고통스러운 인생이 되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지만 이혼 증서를 써서 보내게 되면 법적으로 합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여자는 또다시 누군가와 결혼하는 것이 무난한 것이 되어 버렸는데, 이혼 증서가 없이 합법적으로 예, 증서도 없이 쫓아내버리면 사람, 그 당시 사회에서의 관, 관념은 저 여자가 뭔가 잘못해서 쫓겨났다, 어, 간음하고 음란해서 쫓겨냈다, 이런 정말 주홍 글씨가 새겨져 버리는 거거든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혼하려면 꼭 이혼 증서를 써라. 왜? 그래야 그 와이프도 나중에 또다 정당하게 합법적으로 자기 잘못만이 아닌 어떤 그 증거, 증서를 어, 내밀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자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한 것이지 그런 것이 아니다. 그냥 어, 아무런 이유 없이 이혼하라 하기 위해서 이혼 증서 쓰라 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 구절에 보면 누구든지 음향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것은 간음이니라 라고 아주 율법에 주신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못을 박습니다. 어, 주님은 이혼할 수 있는 상황을 음행하는 경우 외에는 아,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버리지 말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는 거죠. 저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오늘날 한국의 기준으로 얼마나 많이 결혼하고 이혼을 하는가를 좀 찾아봤어요. 네, 이천이십일 년의 기준으로 그 한 해만 결혼을 십구만 삼천 건 정도를 했, 결혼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그 해에 이혼이 십만 이천 건이에요. 그러니까 십구만 삼천 건이 결혼을 한 그 해에 이혼이 십만 이천 건이에요. 그러면 어느 정도의 이혼율이 많아졌을까를 봤더니 천구백구십 년 기준으로 그 해는 사만 육천 건 정도였다 그래요. 근데 천구백구십 년에 한 해에 사만 육천 건인데 이게 해마다 늘어나서 지금은 거의 한 해에 십만이 넘는 건의 이혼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우리가 제가 자랄 때만 하더라도 이혼 사유는 되게 명확했었습니다. 정말 폭행이 있거나 좀 음행이 있거나 나름대로 정말 겨-, 이혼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이혼을 했고, 근데 지금 이혼 사유를 보면 말도 안 되는 이혼 사유로 이혼을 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제 가정 안에서도 어, 이혼한 사례가 있긴 하지만은 정말 우리들이 자녀들에 대해서 제대로 양육하고 가르치지 아니하면, 성경적인 지식으로 자녀 가치관을 두지 않게 하지 않으면 참 우리는 이 결혼이라는 것이 하기도 쉬울지 모르지만 이혼도 너무 쉬운 세상이 되어 버렸습니다. 삶에서 모든 삶의 가치 기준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만 그분의 존재만을 믿고 살아갈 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믿고 의지하는 그런 삶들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전엔 하나님 없이 내가 왜 하나님 대신에 서 있었던 존재이기 때문에 모든 삶의 가치 기준이 내 중심이었습니다. 나를 바라보는 기준도 그렇고 결혼하는 해서 결혼관도 마찬가지고 자식을 낳고 살아가는 모든 가치 기준이 내 안에서 만들어졌고 내 안에서 판단되어졌지만, 이제 예수를 믿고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 모든 가치 기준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재정립이 되어야 합니다. 나를 바라보는 가치관도 그렇고, 예, 서로 결혼해서 살아가는 부부간, 자녀를 낳고 키워가는 자식을 키워가는 자녀, 자녀관, 또 돈에 관한 이야기, 이 모든 가치관이 하나님 앞에 재정립이 되어져야 인생을 달라지고 변화가 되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왜 우리들의 인생과 삶이 변화되어지지 않는가? 가치 기준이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전히 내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고 시인하고 기도하지만 네가 살아 판단하는 가치 기준들은 세상의 기준과 변함없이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 다 이렇게 살아가는데, 사람들 다 이렇게 보는데, 이렇게 판단하는데 왜 나는 나만 이렇게 판단해야 돼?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고 여십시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지를 정말 귀담아 들으셔야 되고 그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그 자체로 내가 예수님 믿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예수님이 나에게 하신 말씀을 내 것으로 삼고 믿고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십 절을 보시게 되어지면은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음행하는 것 외에는 이혼하지 말라라고 하니까 뭐라고 말하냐 그러면 차라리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 결혼해서 그러면 이혼 뭐 음행하는 것 말고는 이혼할 것이 없으면 죽을 때까지 그럼 아내 데리고 살아가야 돼. 아내가 짐이네, 이런 식인 거죠.
뭐 여자는 안 그렇습니까? 여자도 남자가 짐인데. 음. 여러분, 이, 이 결혼관이 너무 잘못되었던 것이요. 어쩌면은 자기 자신을 위한 결혼이었지, 이 결혼을 통해서 자신의 인격이 성장한다고 하는 그 가치관을 모르면 결혼에 대한 의미가 점점 퇴색되어 버립니다. 결혼을 통해서 내 자신의 인격이 성장하고 자라는 그 가치관으로 삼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그래야지 서로를 존중합니다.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서로 서로를 세워가는 존재, 만들어가는 존재. 이것을 우리는 깨달지 못하게 되어지면은 서로 간에 아마 짐이 될 거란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한 제자들에게, 예, 혼자 사는 거는 타고나야지만 돼. 예, 몸으로도 문제가 있거든, 있거나 어떤 독신의 은사를 받은 사람을 살아가지, 그렇지 아니하면은 혼자 살면 다 죄짓고 살아가라, 죄짓고 살아가, 결혼해야지 된다, 이런 의미로 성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과 신앙이 성장하고 자란다는 것은, 그 자란다는 것에 대해서 큰 목적을 다른 데 두지 마시고 먼저 부부의 삶의 목적을 두시고 살아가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낳은 자녀들을 하나님 안에 잘 키워가겠다라고 하는 사명으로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정에 대한 사명이 사라져가고 가정에 대한 목적이 사라져버리면 교회 안에 진정한 변화와 부흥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부부가 더 주님 안에 사랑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자녀를 성경적으로 양육해 갈 수 있다면 세움교회의 성장이고 부흥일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 주신 말씀 붙잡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실 바랍니다.